안녕하세요. 수앤류의 수입니다. 여기는 하카타역이고요. 쿠루쿠루 버스를 타고 히타랑 쿠로카와 당일치기 투어를 할 거예요. 쿠루쿠루 버스는 하나투어 일본 지사인 하나투어 재팬에서 운영하는 현지 투어 버스예요.
うん。
45인승 버스를 36인승 버스로 개조해서 좌석 넓고 쾌적해요. 오늘 버스 투어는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하는데 체험단으로 선정돼서 오게 된 거예요.
마메다마치.
豆玉。
히타.
いった。
응.
마메다마치에서 자유시간은 약 2시간이에요. 이타야 혼케는 창업 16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노포 우나기집이에요.
これでいいの？1000円。
うん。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ざいます。
あ、めっちゃいいね。学校の給食の机じゃん。
うん。美味しいじゃん。
そっか。
うん。うなぎが入ってる。
うん。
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큐슈의 작은 교토라고 불리우는 마메다마치. 에도 시대의 거리 모습과 역사적인 건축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어 거리 전체가 국가 중요 전통적인 건조물군 보존지구로 지정되어 있어요. 운치 있는 거리는 관광객들에게 인기예요. 오미야게점 등 구경하기 좋은 가게들도 곳곳에 있어요.
行ってみるか？
本店だ。
うん。
히타쇼유는 170년 이상의 역사가 있는 된장, 간장, 양조원이에요.
おう。おう。なんか独特で美味しい。
そうなの？そうなの？
うん。
おお、いいね。
そう。
美味しいけど。多いか。
あ、重いな。
日田醤油。味噌全部ね。
자주 사용할 것 같은 제품으로 구입했어요.
はい。発酵がするのでね。はい。
ああ、わかった。
とりあえずここに取った。
마메다마치 구경하다 보면 요 다리까지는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좀 아쉽지만 일본 시골 풍경 감상하기 좋은 장소예요.
ここが酒ショップか。
300년 이상 술 빚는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노코 주조예요. 양조장인 자료관도 있어 견학이 가능하고 사케, 쇼주, 아마자케 등 다양한 술을 판매하고 있는 숍도 있어요.
응.
숍을 나오면 술 창고로 이어지는데 마침 이날 매년 봄에 개최하는 양조장 이벤트가 열리고 있었어요.
ああ。なんかつまみを注文する感じかな。
そっか。
ここまでだけど、まあ飲んでみたら。
1년에 한 번 있는 축제에 딱 오게 됐으니까 한 잔 마셔보려고요.
お願いします。
히타가 야키소바가 유명하대요. 사케는 역시 무리였어요. 저는 그냥 맥주 마시는 게. 야키소바는 맛있었어요. 한적한 마메다마치란 리뷰가 많은데 쿠라비라키 이벤트가 있는 날이라서인지 사람도 많았고 시끌벅적한 분위기였어요.
응. 응. 이런 맛있는 찐빵.
でも、あんまりお酒の感じはしない。
응.
쿤초 양조장에서 운영하는 카페도 있어요.
これのなんかアンパンが有名だ。1個しかない。
1個しか。
와, 馬だ馬。 와, 대박.
이제 거의 둘러본 것 같은데 hita에 오면 보고 싶었던 거 하나를 아직 못 봤어요.
車来るから車見ながら。
hita는 게타의 산지로도 유명하대요. 저는 hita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바로 이 거대 게타였어요. 집합 시간보다 여유 있게 쿠루쿠루 버스가 주차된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이제 다음 목적지인 쿠로카와 온천 마을로 향해요. 마메다마치에서 1시간 15분 정도 이동해요.
바스테.
쿠로카와 온천은 구마모토현 아소군에 있는 전국적으로 유명한 온천지예요.
그렇지. あ、何言ってるの？
산속의 자연과 어우러진 고즈넉한 분위기의 쿠로카와 온천마을. hita랑 또 분위기가 다르죠? 쿠로카와에선 약 3시간 정도 자유시간이 주어졌어요.
シュークリーム一つ。
お一つわかりました。400円です。すぐお召し上がりです。
ロールケーキ。
도라도라는 도라야끼 전문점이에요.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품절된 게 많았어요. 카페오레 맛 도라야끼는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었어요. 아까 마메다마치도 그렇고 여기 쿠로카와도 오후 5시 정도에 마감하는 가게들이 많아요.
이제 슬슬 온천하러 가려고요.
그까? 응. 外人が多い。
쿠로카와 온천 마을엔 약 30채 정도의 온천 여관이 모여 있어요.
足湯も外にあるよ。竜足湯したら。
숙박을 하지 않아도 요금을 지불하면 온천만 이용도 가능해요. 저는 한 곳만 가도 돼서 구입하지 않았는데 여러 온천을 이용하고 싶다면 마패권을 구입해 노천탕 순회도 할 수 있어요.
控え
제가 여길 고른 이유는 숙박객이 아닌 당일 온천객도 실내 온천이 가능해서였어요. 온천도 했으니까 온천 계란 좀 먹어볼까 했는데
없어요.
卵ない。
卵없어요.
ないない。
食べたかった。残念。
쿠로카와 도착하자마자 봤을 땐 있었는데 다 팔렸나 봐요. 30분 정도 시간이 있어서 카페에 들어왔어요. 제가 요 몇 달 고독한 미식가 정주행 중인데 전날 본 게 와카페가 나오는 에피소드였어요. 그거 보고 와카페 가고 싶다 했는데 이렇게 바로 왔네요.
何の漬物？
井の頭さんが漬物いいなって言ったよ。
本当だ。大根だ。
이거 餅
うん。うまい。
が。
쿠로카와에서 3시간 온천도 하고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이제 후쿠오카로 돌아갑니다. 당일치기 버스 투어, 저는 너무 좋은데 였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커뮤니티에는 수앤류 채널 구독하기 잘했다 싶은 후쿠오카의 따끈따끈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편의점, 마트의 신제품, 추천 제품 등도 소개하고 있어요. 구글맵은 더보기란에 첨부.